제가 유튜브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우범제도라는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? 우범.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도 소년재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 그런데 이 우범이 사실 많은 부모님들이 잘 모르셔서 경찰의 권유만 듣고 통고라는 걸 했다가 넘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아이가 엄마랑 싸우고 나가서 몇 시간 연락이 안 되고 이러면은 가출신고들 많이 하시거든요. 실종신고나 가출신고. 신고들 몇 번 들어오면 경찰도 아, 얘 계속 이렇게 가출하고 위험에 빠질 우려가 있으니까 어머니 통고라는 게 있습니다. 통고하시면 아이 정신 차립니다. 경찰이 아이한테 나쁜 거 권할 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통고를 그냥 잘 알아보지도 않고 하시는 경우가 좀 있으세요. 근데 통고를 하면 그 아이는 무조건 소년재판을 받고요. 판사 입장에서는 오죽하면 부모가 통고를 다 했겠어 라는 생각 때문에 심사원에 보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부모님도 굉장히 놀라시는 거죠. 나중에 알고 나서. 그래서 저한테